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아서 떡국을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형수님한테 연락을 했더니 떡국을 끓여 주신다고 합니다. 재료는 제가 사가야 되지 않나 싶어서 독산동 우시장 가서 한우 국거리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한 방에 버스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독산동 우시장 도착했고요. 오는데 1시간이나 걸렸어. 한우 국거리 양지 한 근에 18,000원. 확실히 마트보다는 되게 저렴하다. 썰고 계실 때 한 조각 먹어봤는데 맛있던데요. <laughs> 육회로 먹나 양지살을? 와, 칼질 찌기네. 시장 만두까지 사오셨어요. 와, 육수까지.
예, 어머니 모처럼 동생 외삼촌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세요. 떡국이야. 도련님 떡국 먹고 싶다 해서 5,000원치 샀어요.
멍게 비빔밥. 오늘 조명 잘 받으시네요.
아, 얼굴 찍지 말아주세요.
멍게 회를 먹고 이제 이따 떡국으로 해장해야지.
오, 이거 봐.
돌돔을 고명으로 얹어서.
이 열매와 함께 버무리는 보기도 좋고 먹기도 좋은 오디소스 장어튀김.
멍게 김. <laughs> 난 고추장이 나은 것 같아, 아무래도.
왜?
형수님 울어요? 아휴, 참.
이제부터는 아저씨가 내 담보니까 정신 차릴 때까지 절대로 안 놔줄 거야.
자, 새해맞이 떡국을.
김치 새거 꺼내냐고.
아니요, 그냥 떡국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술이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떡국을 끓여주려는 저 형수님의 그 마음가짐이 감동입니다, 형수님 오늘.
술 안 취했습니다.
오, 만두.
계란 안 푼다. 계란 풀어?
예. 아, 안 풀어도 돼요. 뭐 형수님도 드시나요, 떡국?
아, 나 배불러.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
오리.
간장만 들어간 떡국. <laughs> 맛없을까봐 긴장돼요. 너무 짠데요. 큰일 났네 이거. 맛있어요. <laughs> 국물 괜찮네.
뜨거운 물 받았어?
와, 이거 다른 육수 안 넣고 이렇게 국물이. 오, 술 한잔 찌끄리셔야죠. 회 먹고 배가 부르긴 한데 떡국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왕국하고 집에 가야지. 아, 국물 진짜 끝내주는데? 와.
난 맞는 것 같아요, 간이.
시골떡이 아니라 퍼지지. 시장 샀거든. 다르지. 시골 거는 쫀득쫀득하게 잘 안 불거든. 하여튼 뭐 많이 섞었나 봐. 금방 풀어져 버려, 떡이.
와, 해장이 된다.
이게 떡이 퍼지니까 깔끔한 맛이 없어지네.
맛있어요.
아니야. 이런 맛 아니야.
뭐 그럼 한 번 더 끓여야 됩니다, 떡국.
부정해. 엄마 거를 끓여야 돼요. 그래도 엄마가 딱 해주는 떡국이랑 다르잖아. 엄마 거는 뭔가 웬만큼 담가놔도
좀 웬만해서 <laughs> 동그란 이 모양 있잖아요, 그냥.
그리고 쫀득한 게 다르다니까. 막 딱딱 씹히는 맛이 있잖아.
형수님 새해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사는 그대로 열심히 살면 되지. 힘차게 즐기면서. 누가 그 도련님이 형수님한테 세배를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있는데.
자, 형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니 나 몰라. 아, 몰라요. 안 받아. 떠갔어.
아, 좀 빨리 줘요.
뭘.
세뱃돈.
떡국 줬잖아. 재료 오늘 재료 공수 실패.
맛있어요. 근데. 추울 때 먹는 떡국이 이게 몸 녹여주고 진짜 좋잖아요. 이게.
아유, 원래 배가 부를 때 맛있는 게 진짜 맛있는 건데. 장아비 장식장에서도 밥을 두 공기 먹었다니까.
밥을 좋아하시네요, 평소에도. 형수님 세뱃돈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조카들 이렇게 세배시키고 이렇게 주려고 했는데 애들 상황이 다 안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 애들한테 줘요, 나중에.
안 해.
예? 형수님 쓰시려고요, 그거?
나 쓰라고 준 거 아니야? 애들 거 빼고 주면 되지.
오! 잘 쓰겠습니다, 형수님, 이거는.
별 말씀을요. 택시비 하세요.
부처님 모신 날이 일요일이야.
그 다음날 연휴 안 해요? 또? 빨간 날?
아니야. 안 돼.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안 되잖아.
10월 10일이 그 한글날도 일요일이라 가지고 10월 11일 대체. 내년에 25일이 또 일요일이네. 1월 1일도 또 일요일이네. 29일 날 가서 추석 때처럼 합천해서 그냥 하루 자고 일요일 날 오전에 들어가려고.
토요일이요? 그렇게 하세요.
응.
자, 형수님 한 그릇 더.
진짜 안 그렇또? 아이, 그만 먹어. 내일 드세요 또.
맛있는 회도 먹고 떡국으로 해장까지 하고 집에 가네요, 오늘.